아이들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자극하며 그들의 세계를 더욱 넓히는 방법입니다. 피규어 활용으로 아이들방 봄 인테리어 다섯 가지 팁. 아이들의 방은 그들만의 작은 우주이자 창조적인 공간입니다. 봄이 오면 화사한 분위기로 방을 꾸미고 싶어하는 부모님들이 많습니다. 특히 피규어를 활용한 인테리어는 아이들의 승화된 상상력을 더욱 자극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오늘은 피규어를 통해 아이들 방을 봄맞이 인테리어로 변신시키는 다섯 가지 팁을 소개하겠습니다. 상상력과 창의력을 자극하는 이 인테리어를 통해 아이와 함께 특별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첫 번째, 주요 테마 설정하기. 봄 시즌에 맞춰 방의 테마를 설정해 보세요. 예를 들어 자연을 테마로 하여 꽃, 나무, 동물 등을 모티브로 한 피규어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테마를 정하면 인테리어의 방향성이 뚜렷해져서 더욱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피규어 배치하기. 피규어는 단순한 장식이 아닌 방 안의 이야기를 만들어줍니다. 우선 눈에 잘 띄는 위치에 피규어를 배치해 보세요. 예를 들어 책장이나 창가에 다양한 테마의 피규어를 올려놓으면 방 전체의 분위기가 확 사는 효과를 줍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캐릭터들을 중심으로 배치해준다면 아이의 관심을 끌며 더 많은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디아이와이 맞춤형 피규어 만들기. 아이와 함께 디아이와이 맞춤형 피규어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점토나 재활용 재료를 활용해 본인이 원하는 캐릭터를 만들어 보세요. 이 과정은 아이에게 창의력을 발휘할 기회를 주며 방에도 개인적인 터치를 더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컬러 조화 고려하기. 피규어를 방의 다른 요소들과 잘 조화롭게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봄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는 화사한 색상의 피규어를 선택하고 이와 어울리는 침대보, 커튼 등을 함께 고려해보세요. 전체적으로 따뜻한 색조의 색상을 사용하면 방 안의 조화로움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피규어를 활용하여 아이들과 스토리텔링을 해보세요. 아이가 좋아하는 피규어를 기반으로 이야기를 만들어가며 방에서의 놀이를 더 의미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아이가 방을 더 사랑하게 만들고 피규어에 대한 애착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아이들 방을 봄맞이 인테리어로 바꾸는 것은 단순히 공간을 꾸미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피규어를 활용한 인테리어는 아이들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자극하며 그들의 세계를 더욱 넓히는 방법입니다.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팁을 통해 아이들과 함께 특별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이제 시작할 시간입니다. 아이들 방의 변화를 통해 여러분의 아이들에게 더 많은 즐거움과 행복을 선사해 주길 바랍니다.